여러분의 꿈은 무엇인가요? 꿈을 품고 있는, 꿈을 담고 있는 이곳은 부산기차역 화명역의 리버라이브 스테이션입니다. 서로 각자 다른 인생의 이야기만큼이나 서로 다른 꿈을 품고 있는 하나하나의 그림들. 나의 인생 그림책 만들기 노 빠꾸 버킷리스트의 6번째 이야기입니다. 색연필과 파스텔, 오일 파스텔, 그리고 바느질을 이용한 다양한 그림들이 마치 서로 다른 꿈과 인생을 이야기하는 듯 합니다. 온화한 얼굴에서 환한 얼굴이 오일 파스텔의 질감으로 채워지고 있는 이 그림의 주인공 박민정 선생님의 그림인데요. 다양한 감정 뒤에 숨은 환하게 웃고 있는 가족들의 모습, 자신의 감정을 다 받아주는 가족들에 대한 사랑과 고마움을 품고 있는데요. 건강하게 취미 생활을 이어가고 싶다는 박민정 선생님의 꿈은 가족에 대한 사랑을 담고 있습니다. 꿈을 품는다는 것, 꿈을 꾼다는 것, 오랜 시간 땅속에서 꿈을 꾸다가 햇살 밝은 곳에서 시원하게 노래하는 꿈을 이룬 매미처럼 모두 제 각자의 꿈을 품고 있는 노 빠꾸 버킷리스트, 나의 인생 그림책 만들기는 계속됩니다.